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970년 11월 29일이었어요. 이곳은 노르웨이 베르겐이라는 도시 근처에 있는 한 산이었는데요. 그 산에 있는 이스다렌 계곡이라는 곳을 한 남자와 그의 두 딸이 하이킹을 하고 있었죠. 세 사람은 이른바 죽음의 계곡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바위들 이 사이에서 숨겨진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그 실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아빠와 두 딸은 이 바위들 사이에 나체의 여성 시신 한 구를 발견하죠. 시신은 불에 타 죽은 채로 발견되었어요. 당시에 이 주변에는 분홍색 페노바비탈이라는 수면제와 도시락, 그리고 세인트 할바드라는 브랜드의 술병과 휘발유 냄새가 나는 두 개의 플라스틱 병, 그리고 이 이제 모노그램 상표 같은 게 지워진 은색 숟가락이 있었습니다. 시신을 발견한 아빠는 너무도 깜짝 놀랐고 곧바로 시내로 돌아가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돼요. 그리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법의학자와 경찰견을 이끌고 이 시신이 발견된 이 계곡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게 실제 당시에 검사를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현장을 조사한 이들은 이후에 이제 불에 타버린 여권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 자, 먼저 여성이 이제 불에 탄 시신으로 발견이 됐는데 그녀의 짐꾸러미에서 가장 먼저 경찰이 확인을 해야 될 건 그녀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신원을 확인해야 하죠. 그러다가 발견한 게 불에 타버린 여권이었는데 그 여권을 통해서 그녀가 한 30대에서 40대의 여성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게 됩니다. 인터넷에서 보통 그녀에 대해서 이제 추상화로 그린 그림을 잠깐 제가 여기다 띄워두겠습니다. 시신을 부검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그녀의 사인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한 것으로 밝혀진 거죠. 그런데 특이한 것이 그녀의 몸속에서 무려 50알이나 되는 수면제가 검출되었다는 거예요. 목에는 타격에 의한 타박상이 있었고 그녀의 지문은 갈라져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좀 더 구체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게 그녀의 치아 상태였어요. 치아는 이제 봤을 때 남미 쪽에서 치과 진료를 받은 적이 있다라는 게 밝혀졌지만 사실 이게 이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어떤 결정적인 정보가 되진 못했죠. 그녀가 사망한 채로 발견된 이 이스다렌 계곡은 굉장히 풍경이 웅장하고 도시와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이긴 했지만 인적은 매우 뜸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여기서 왜 시신으로 발견됐을까요?
그녀의 신원을 찾기 위해서 이제 주변을 살피게 돼요. 죽은 그 여자의 것으로 추정이 되는 여권이 나왔죠. 그런데 이미 많이 타버려서 사실 많은 정보를 알아보긴 쉽지 않았어요. 사람도 타고 여권도 타고. 그런데 그녀의 주변에서 발견되었던 의류들은 불에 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옷가지들을 조사하던 경찰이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돼요. 뭐냐면 이 옷들의 상표와 라벨이 모두 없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 옷이 어디 브랜드인지 어디에서 만들어졌는지 이런 걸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뿐만 아니라 소지품에 찍혀 있어야 될 브랜드 마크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도 다 지워져 있었어요. 증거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참고 사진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플라스틱 병 바닥에 라벨 같은 거 있죠. 이런 것조차도 언제 만들어졌는지 분명 이제 날짜가 있을 텐데 이런 것도 다 긁어가지고 없앤 흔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거 뭔가 이상하죠. 마치 자기가 죽기 전에 작게라도 남아있는 모든 흔적을 없애려고 한 듯, 그래서 자신의 신원을 완벽히 감추려고 하는 듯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경찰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수사팀을 늘려서 이 여성의 신원을 밝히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시신이 발견되고 3일 후에 12월 2일입니다. 근처 도시가 있다 그랬죠? 베르겐이라는 곳의 기차역의 짐 보관소에서 이 여성의 것으로 보이는 두 개의 여행 가방을 찾아냅니다. 이건 참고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여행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네 하고 봤더니 한 개의 가방에서는 선글라스가 발견돼요. 자, 그러면 선글라스가 발견됐다면 우리가 그녀의 신원을 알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죠? 지문 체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지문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냅니다. 그렇다면 가방에 이 두 개나 발견됐는데 나머지 애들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가방 속에는 독일 동전과 노르웨이 동전, 그리고 그 외에 옷가지들이 있는데 옷가지들은 이미 모든 라벨이 다 제거가 됐고요. 약이 발견됐어요. 근데 약이란 건 아주 결정적인 그 단서가 될 수 있는 게 그 약에 어떤 의사가 이 약을 처방해 줬는지가 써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라벨이 테이프로 붙어 있잖아요. 그걸 보면 이 여자의 신원을 알 수 있을 텐데 그것까지 다 뜯어냈어요. 약, 연고 있었는데 다. 그리고 머리빗도 있었는데 하물며 그 머리빗에 있는 생산 정보도 다 지워져 있어요. 그리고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것과 같은 것으로 추정되는 그 은색 스푼, 이탈리아풍의 옷과 드레스, 그리고 가발, 안경 등이 있었다고 해요.
그 가방에서 발견된 것들에는 특이한 메모지가 한 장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이 메모지가 뭔가 글씨, 영어도 아니고 독일어도 아니고 노르웨이어도 아니고 이게 뭔가 암호로 작성된 것 같은데 나중에 경찰들이 분석을 해본 결과 이 죽은 여자가 이전에 방문했던 장소들에 대한 리스트로 해석이 되고 있다고 해요. 들으면 들을수록 더 궁금해지지 않나요? 도대체 이 여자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조그마한 단서조차 남기지 않았고 하물며 이 평범한 메모지까지 다 암호로 썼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경찰은요, 이때 이제 인터폴과 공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가 이 노르웨이에서 발견되기 이전에 세계 곳곳을 돌아다녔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유럽 각지와 북아프리카, 중동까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돌아다니면서 각각의 호텔에서 머물렀는데 그 호텔에서 있을 때마다 다른 여권을 사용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총 전 세계에서 그녀가 8개의 각기 다른 나라, 다른 이름으로 위조 여권을 사용해서 돌아다닌 것을 밝혀냅니다. 이거 마치 007 영화에서나 듣던 이야기인데요. 자, 그녀에 대한 궁금증이 커가고 그녀의 몽타주도 그려집니다. 그녀의 그 시신을 기반으로 만들었는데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확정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녀의 가방에서는 또 다른 단서가 발견됐어요. 그 가방에서 한 이탈리아 사진 작가의 엽서가 발견된 거예요. 그림 엽서가. 그래서 경찰이 이 작은 단서라도 놓치지 않고 이걸 만든 이탈리아 사진 작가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당신 혹시 이 죽은 여성을 만난 적이 있냐 하니까 그가 노르웨이 로엔이라는 곳에 위치한 알렉산드라 호텔에서 그녀를 만났고 함께 저녁 식사를 했다라고 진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경찰이 물었어요. 그때 그녀가 뭐라고 했냐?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했냐? 했더니 그녀는 자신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라는 그곳에 위치한 작은 마을 출신이고 6개월 전에 노르웨이의 아름다운 풍경을 이제 눈에 담으려고 여행 왔다고 얘기했다고 해요. 과연 평범한 여행자였을까요? 그녀의 행적을 추적하던 경찰은 또 다른 목격자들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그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녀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각기 다른 모습이었던 거예요. 가방에서 가발이 나왔었죠. 그녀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다른 가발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알고 보니까 그녀가 프랑스어, 독일어, 네덜란드어, 게다가 조금의 영어까지 다양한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점차 수사망이 좁혀지면서 그녀가 죽기 직전 베르겐 도시, 그 근교 도시에 머물렀을 거라고 추정을 했고 그 시내 몇 곳의 호텔을 뒤지게 되는데요. 그녀가 머물렀다고 추정이 되는 이 호텔입니다. 사실 그녀는요, 이 호텔에서도 들어와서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호텔에 체크인을 하면 보통 방을 하는 게 배정을 받잖아요. 그런데 다음날 와서 다른 방 바꿔달라고 그러고, 다음날 와서 다른 방 바꿔달라고 그러고, 그래서 한 호텔에서도 방을 여러 번 바꿨다고 해요. 호텔 직원에게 그녀가 이제 대화를 나눈 와중에 자신은 여행 중인 세일즈우먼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앤티크한 가구를 수집하는 사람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증인이 우연히 이 여성이 베르겐 호텔에서 한 남성과 대화를 하는 걸 봤다고 하는데요. 그의 증언에 따르면 이 여성이 독일어로 그 남성에게 난 곧 올 거예요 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무슨 의미였을까요? 여성의 마지막 행적은요, 호르다 헤이맨이라는 호텔에서 나타납니다. 그녀는 11월 19일부터 23일까지 바로 이 호텔에 407호에 머물렀던 것으로 밝혀졌어요. 이 호르다 헤이맨 호텔 직원은요, 죽은 여성이 어떤 사람이었냐라고 묻는 경찰의 질문에 여성은 164cm의 호리호리한 키에 굉장히 아름다운 미모의 소유자였다. 그러면서 엉덩이가 좀 큰 편이고 눈은 작으면서 30대에서 40대로 보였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분명 그녀를 본 사람들이 쭉 있어요. 그런데 그녀가 매번 그때마다 뭔가 확실한 신원에 대한 정보가 주지 않고 다 다른 어떤 그 정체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여성은요, 결국 호텔에서 11월 23일 체크아웃을 합니다. 계산도 현금으로 했어요. 그리고 택시를 요청하고 유유히 호텔을 떠나게 되죠. 미리 말씀드렸지만 특이했던 점은 그녀는 죽기 전에 머물렀던 모든 호텔들에서는 다 8개의 다른 여권을 돌려가면서 사용했다고 해요. 그랬던 그녀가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23일 날 하고 나서 29일 날 이렇게 시신으로 발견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요. 그녀는 23일부터 29일까지 6일 동안 어디에 있었냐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그녀가 이 이스다렌 계곡에서 시신으로 발견되기 전에 이 계곡에 있었다고 증언한 목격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는요, 이 인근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는 그 트레킹을 하던 와중에 한 여성이 이렇게 그 계곡에 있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여성은 검정색 코트를 입은 두 명의 남성과 함께 있었다고 진술합니다.
이 인근 주민이 이걸 잘 기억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면 여기는 계곡이고 산이야. 다들 사람들이 이제 등산 가는 그 복장으로 오는데 이상하리만큼 그 두 남자 양복을 입고 여기 왜 왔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다고 해요. 그런데 당시 이 여성은 상당히 겁에 질린 모습이었고 이들을 이렇게 지나쳐 갔을 때 여성은 무언가를 그들에게 말하고 있었고 공포에 질린 모습이었다고 진술합니다. 자, 이 정도로 다양한 목격담들이 나왔으면 이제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밝혀질 만도 한데요. 여전히 그녀의 신원을 알아낼 수 있는 어떤 핵심적인 정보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노르웨이에서 그녀에 대한 궁금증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누구일까요? 그녀에 대해서 조사가 계속됩니다. 그녀가 이제 이전에 갔던 곳을 막 추적해 봤더니 해상 미사일을 개발하고 그 관련된 실험이 실시된 여러 장소를 방문한 것으로 밝혀져요. 그리고 그녀의 시신에서 DNA 샘플을 채취를 하죠. 그게 가장 핵심이겠죠. 채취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지문 밝힌 거 했잖아요. 그런데 이상한 게 뭐냐면 경찰들이 이렇게 어떤 증거 자료를 통해서 밝혀낸 것들로서는 신원이 확인이 안 돼. 그럼 가장 중요한 거 DNA하고 지문 있잖아. 이거에 대해서는 수사 당국이 아무런 결과도 발표하지 않는 거예요. 더욱더 이상해지죠. 그녀가 시신으로 발견되고 나서 이처럼 많은 관심을 받는 건 그녀가 분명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이에요. 아니 왜 8개나 되는 여권, 가짜 여권을 가지고 돌아다녔으며 가방에는 변장에 쓰였을 것으로 추측이 되는 옷가지나 가발도 있었고 그리고 죽기 직전 그녀와 함께 있었던 검은 코트의 2명의 남성은 도대체 누구고요? 사람들은요, 아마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녀가 어떤 국가에 속한 스파이거나 또는 국제 범죄 조직의 한 멤버가 아니냐는 추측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그렇다면 그녀가 정말 자살한 걸까요? 아니면 살해당한 걸까요? 물론 그녀의 몸 안에서는 다량의 수면제가 나왔고 직접적인 죽음의 이유는 일산화탄소 중독이었어요. 하지만 그녀가 자살이었을까요? 타살이었을까요? 물론 수사당국에서는 이것은 많은 상황이 자살로 느껴지긴 하지만 자살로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상황이고 결국은 타살이 아니냐라고 하지만 다른 타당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결국 자살로 결론이 내려졌죠. 사실 50알의 수면제를 누군가가 그녀에게 강제로 먹였다라는 것도 조금은 생각하기 어려운 추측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부에서는 그녀가 임무에 실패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검은색 코트의 남성들이 그녀에게 야, 너 임무 이거 실패한 거 아니야? 그럼 너 이제 죽어야지 하고 죽음을 강요했을 수 있고 그러다가 이 여자가 어떤 이제 자살을 이렇게 포장한 타살을 당한 게 아니냐라는 말만 많은 채 결국 이 여성은 누구인지 밝혀지지 못했고 경찰 몇 명만이 그녀의 장례식에 참석을 하고 땅에 묻혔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영화 같은 시나리오가 현실에서 가능했던 걸까요? 토요미스테리는 아래의 하단 영상에서 이어집니다.